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네이처셀이 점점 더 최근에 이제 저가를 이탈하는 흐름이 나오는데 조금씩 긍정적인 신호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신용잔고를 좀 내려가고 있어. 그쵸? 어, 이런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 캔들의 패턴에 대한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서 캔들 패턴을 설명드리면 여러분들이 조금 어, 반등 지점을 잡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자, 먼저 우리 이런 캔들이 있어요. 잘 보셔요. 자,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그쵸? 이렇게 나오는 캔들이 있고 또 이렇게 양이 나와요. 양이 나오고 중간에 한 두세 개 낄 수가 있어요. 뭐 두세 개 껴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캔들 한번 찾아봅시다. 자, 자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나오죠. 맨 고점에서 잘 나와 이게. 그쵸? 이거 여기도, 그쵸? 여기도, 여기도 확대를 해볼까? 맞잖아. 다 양음, 양음, 양음. 이건 뭐야? 우리가 딱 봐도 뭐, 이게 뭐, 어떤 캔들이야? 하락을 만들어가는 캔들이야. 그렇죠? 이 캔들이 나오면 좀 조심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봅시다. 이번에는 음이 나와. 먼저 음이 나오고, 자, 음이 나오고 양이 나와요. 이렇게. 그렇죠? 또 음이 나오고, 이번엔 반대로 이렇게 뭐 이, 이쪽으로 두세 개가 끼고 양이 나와. 이런 캔들이 있어요. 자, 찾아봅시다. 지금 자 보시면 여기 하나 정도 있고 나머지 요, 여기 정도 보이진 않죠. 그런 캔들이 확실하게 보이진 않아요 지금. 그쵸? 주봉에서 볼까? 아직은 나오진 않고 있어. 그런 캔들 자체가. 그쵸? 자, 월봉에서 보면 잘 보인다. 그쵸? 이런 자리라는 거지. 음양, 그쵸? 예, 이런 자리. 또 여기도 음양. 이런 자리를 잘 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반등을 잡아가는 캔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들 캔들의 패턴을 보고 흐름을 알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알아야 되는 건 뭐다? 우리가 주식은 추세다.
추세를 볼 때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니까 어, 쉬어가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주식도 봐요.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해. 이 쉬어가는 거는 뭐라 그래요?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러면 우린 이 구간이면 어떤 고민이 생기냐면, 자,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내려가요. 왜 그래? 이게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장대 양봉이고요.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저항이 되기도 한다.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땐 얘는 이거야. 이것만 이탈 안 하면 돼. 이게 가장 큰 봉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 얼마야? 만 오천 원 부근만 이탈 안 하면 돼요, 여러분들. 만 오천 원 최종 지지선을 여기 오면 이제 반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제 생각이죠. 네, 그러면서 지금 얘가 우리가 제가 하늘 모르고 올라가던 뭐다? 신용잔고리 드디어 떨어지고 이 지표가 떨어지고 있어. 그러니까 얘가 여기까지 떨어지려면 얘는 이만큼 떨어져죠. 그러면 여기서 반등 나올 때 무조건 들어가면 되고, 그래서 네이처셀은 그 정도로 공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면, 우리가 굵직굵직한 테마의 흐름을 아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전년도에 어땠어요, 여러분들? 테마 자체가? 예? 여러분들 어땠어? 전년도에. 전년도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육 개월 동안은 반도체 관련주가 상승을 했고, 후반기부터는 뭐야? 어, 굵직한 테마들이 움직인 첫 번째, 경영권 분쟁 관련 이슈 종목들이 많이 움직였어. 고려아연, 영풍정밀 다 아는 종목이야. 그 다음엔 테마가 소강될 쯤 하니까 대선 인맥주, 아, 뭐죠? 아니죠. 탄핵이, 아, 뭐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트럼프 관련주들이 많이 급등을 했고, 그 다음에는 탄핵 이슈가 나오면서 대선 인맥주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은 어떤 테마일까? 지금은 여러분 실적 시즌이잖아. 실적 시즌. 여러분들 다 아는 실적 시즌이에요. 실적 시즌에 뭘 해야 돼? 기업들이 이익이 많이 난 기업들은 주주 환원을 합니다. 환원. 그쵸? 주주 환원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배당을 많이 하는데 그 다음에 많이 하는 게 무상증자인데, 무상증자는 뭔지 다 아시잖아요. 주식을 무상으로 받는 건데 최근에는 일 대오 무상증자가 가끔씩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일 대오 무상증자는 한 주당 다섯 주를 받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호재인데, 어, 이러한 종목을 무조건 사야지. 그래서 재무도 안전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 어, 무상증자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 그쵸? 무상증자는 뭐예요? 말 그대로 주식을 무상으로 배정을 해주는 거예요. 유상증자랑은 차이가 나죠. 그래서 무상증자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가 여러분들도 아시, 아시겠지만 급등을 합니다. 근데 최근에는, 예전에는 일 대일 무상증자가 대세였, 지금은 아니에요. 일 대 오, 때로는 일 대 십도 무상증자를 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뉴스를 찾아봤어요. 봅시다. 뉴스를 보니까요. 자, 최근에 제가 일 대 오 무상증자 했던 걸 봤어요. 공구우먼 있죠. 여러분들 보시면 공구우먼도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 공구우먼은 신규 상장하자마자 일 대 오 했고, 그 다음에 미래산업도 했어요. 자, 제가 이 차트를 한 번씩 다 보여드릴 건데, 자, 모아데이터도 그쵸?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고요. 스튜디오라는 종목도 일 대 오 무상증자를 했습니다. 그러면 요 네 종목에 우리가 차트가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공구우먼, 미래산업, 그쵸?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공구우먼이라는 종목이죠. 얘도 무상증자하고 얘 얼마나 올랐어요? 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보이시잖아. 예? 무상증자 권리락도 나오고 나서도, 예, 우리가 이 종목은 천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쵸? 그 다음에 우리가 봤던 게 또 미래산업이죠. 미래산업도 보시면, 자, 뭐 차트 찾아보면 다 나오니까 여러분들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그쵸? 우리는 자, 얘 같은 경우도 어때요? 육백 퍼센트 올랐죠. 잘 보이시잖아. 그쵸? 매수와 매도 신호가 정확히 떴지긴 했지만 충분히 사오백 퍼센트는 우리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수익을 볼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모아데이터도 굉장히 핫했던 종목이죠. 자, 모아데이터. 자, 보세요. 이 종목도 사백 퍼센트 올랐죠? 예, 천 원짜리가 칠천 원까지 갔죠. 일곱 배는 올랐네. 그쵸? 예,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무상증자 권리락 다 나왔고, 그쵸? 무상증자. 예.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것도 뭐 있어? 스튜디오 미르예요. 그쵸? 이 종목도 보시면, 자, 여기도 얘도 권리락 나오고 무상증자 나왔죠. 결국 뭐냐? 무상증자 물량이 터지는 날은 하락을 하지만 그 전에 뭐다? 얘도 충분히 오천 원짜리가 어, 만 오천 원까지 세 배 이상은 갔단 말이야. 그럼 뭐다? 우리는, 아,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야, 무상증자가 되면 주가가 무섭게 오르는구나. 그쵸? 맞아요. 이거는 여러분들 정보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일 대오 무상증자, 어, 예정이 있는 종목이 있다면, 이런 종목이 또 있다면 매수하시겠어요? 안, 안 하시겠어요? 당연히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을 하나 준비했는데, 보시면 저희도 최근에 좀 정보한 입수에 의한 최근에 차트의 모습이죠. 이미 어, 아까도 제 차트에 보시면 매수 신호는 이미 떴어요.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고, 그쵸? 어때요? 거의 이 년간 긴 행보를 만들었죠. 여러분들 주가가 급락이 나온 이후에 이 년간 굉장히 긴 행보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종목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어, 무상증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유보율이에요. 유보율. 회사의 유보자금이 많아야, 그쵸? 회사의 유보자금이 많아야 보다? 예, 당연히 어, 주주한테 주, 주식으로 배정을 할 거 아니에요. 무상으로. 그래서 유보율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유보율이 몇 프로예요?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유보율 몇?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갑니다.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어, 그래서 유보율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정보한 입수에 의하면 한 주당 일곱 주를 무상증자인데 유보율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제가 보기에 거래소에 등재되어 있는 종목 중에 유보율 탑 텐에 들어요. 탑 텐에 들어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도 확인이 됐어요. 아까 보듯이 매수 신호도 발생했어요. 보시면 우리가 어, 무상증자 공시가 뜨면 어떻게 돼? 이 주 안에 주가는 급등하게 돼서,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께 바로 제가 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종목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영상에 있는 분들은 무상이라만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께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예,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영상에 있는 번호로 무상이라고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